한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의 그림은 현실보다 고요하고 고전보다 더 고귀하며 마치 잠든 자의 꿈속처럼 아름다웠습니다. 그는 인간의 고통보단 이상과 신화를 택했고 현실보다는 영원한 세계를 화폭에 담고 싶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라파엘 전파 이후를 잇는 꿈의 화가 에드워드 번존스입니다. 천팔백삼십삼 년 영국 버밍엄 출생이며 옥스퍼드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던 중 단테 가브리엘 로세티를 만나 인생이 바뀝니다. 그는 라파엘 전파에 매료되어 화가의 길을 걷고 이후 화가, 장식 디자이너, 스테인드 글라스 제작자로도 활약합니다. 하지만 번존스는 동시대의 산업화, 속도, 소음에 관심 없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선언했죠. 나는 현실을 그리지 않는다. 나는 꿈을 그린다. 전설 속 마법사 멀린과 요정 비비안의 이야기로 멀린은 비비안의 마법에 홀려 그녀에게 힘을 내주고 결국 나무 속에 갇히게 되죠. 번존스는 이 장면을 슬픔과 매혹이 공존하는 비극적인 아름다움으로 묘사했습니다. 감상 포인트는 비비안의 눈빛은 매혹적이지만 냉정하고 멀린은 체념과 사랑 사이에 묶인 듯한 표정으로 사랑과 파멸이 교차하는 순간을 캡처한 걸작입니다. 금빛 계단을 내려오는 소녀들로 이야기나 중심 인물은 없습니다. 다만 음악을 들고 있는 이 여인들이 어디론가 가는 이 조용한 행렬 그 자체가 신비롭고 몽환적입니다. 감상 포인트는 반복되는 얼굴, 유려한 곡선, 절제된 색채로 소리 없는 음악, 시간이 정지한 듯한 정적의 미학이 느껴집니다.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야기로 그는 이 이야기를 네 점의 연작으로 완성했습니다. 공주, 왕자, 궁전의 사람들 모두가 장미 덩굴 속에서 잠들어 있는 장면입니다. 감상 포인트는 정적인 아름다움, 세밀한 묘사로 잠든 시간의 시각화, 정지된 서사 안의 아름다움을 극대화한 명작입니다. 일. 서사가 없는 그림으로 접근하라. 번존스는 때로 이야기 없는 그림을 그립니다. 대신 느낌, 선율, 분위기로 감상해야 합니다. 그림은 읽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들어가는 문입니다. 색을 느끼지 말고 숨쉬라. 그는 차분한 청록, 연한 분홍, 희미한 회색빛 등 은은한 색채를 통해 현실과 꿈 사이의 감각을 구현합니다. 삼. 인물보다 표정이 없음을 보라. 번존스의 인물은 감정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무표정 속에 비극, 고요함, 그리고 슬픔의 결이 스며 있습니다. 번존스는 라파엘 전파의 마지막 시인이자 심볼리즘과 아르누보의 선구자로 평가됩니다. 구스타프 모로, 클림트, 모리스 드니 등 후기 상징주의 화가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그의 절친한 친구였던 윌리엄 모리스와 함께 아트 앤 크래프트 운동을 주도하여 벽화, 직물, 스테인드 글라스 등 다양한 장식 예술의 부흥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인물은 모두 같은 얼굴처럼 보인다. 실제로 번존스는 몇몇 모델들, 특히 마리아 지퍼텔리 같은 뮤즈들을 반복해 그렸고, 그 독특한 얼굴형은 번존스풍 미인이라는 말을 낳았습니다. 번존스는 슬픔을 회화로 승화한 사람, 평생 우울과 감성의 경계에 있었던 그는 그림으로 자신만의 조용한 피난처를 만들었고, 그곳엔 아무런 위협도 소음도 불안도 없었습니다. 그의 그림은 문학보다 더 문학적이다. 그는 그림 안에 직접 텍스트를 넣는 경우가 많았으며 시와 회화를 동등한 예술 언어로 보았습니다. 에드워드 번존스는 단순한 화가가 아닙니다. 그는 현실이 너무 시끄럽고 너무 날카로웠기에 스스로의 안쪽에 꿈의 세계를 만든 사람입니다. 그의 그림은 말하지 않지만 그 안엔 시간이 멈춘 공간, 소리가 없는 서사, 그리고 아름다움만이 존재하는 영혼의 순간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이 지친 현실을 내려놓고 싶다면 번존스의 조용한 세계로 들어가 보세요.